만들었는데 지금은 시대가 너무 좋아갖고 지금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라든가 해서 열심히 찾아가지고 메시지에 딱 맞게끔 배치를 해가지고서 쏙쏙쏙쏙 이렇게 말씀과 막 이렇게 잘 해놓잖아요. 그게 컴퓨터 안에서 다 가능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만드는 건데 되게 힘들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책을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책 한 권 만들면 내년에 만들 책을 또 다 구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목사님 메시지 선포되는 말씀, 그리고 그거에 흐르는 기도, 그다음에 현장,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책을 편집을 하는데 서점을 얼마나 쑤시고 다니고, 그리고 또 손에 누군가가 책을 하나 주면은 그 책을 보면서 거기서 내가 참고할 자료들을 다 뽑아내고, 잡지를 보다가도 필요한 게 있으면 딱 그거 오려놓고 이래가지고 책 한 권 만들 때마다 제가 엄청나게 큰 앨범 하나 사이즈의 자료북이 있었어요. 4권의 자료북이 있어갖고 연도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자료를 가지고 책을 만들 때, 그리고 아니면 제 그림을 일부러 그려서라도 만들어서 책을 하나하나 거기에 맞게 배치를 해서 글도 정리해가지고 인쇄소 가서 또 하나하나 그거를 맥 컴퓨터를 가지고 맞추고, 이 과정을 엄청 오랫동안 하면서 한 권의 책이 나오는데, 이제 우리 말씀 편집, 기도 설계, 현장 디자인 나오잖아요. 그게 저는 너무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한시도 작은 사소한 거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자료로 수집하든지 모아놓든지 기록해놓든지 막 이랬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 하느라고 얼마나 일주일을 조금만 눈에 띄면 아 이거 이렇게 해놓을 거 아니에요. 그랬다가 메시지 나오면 거기다가 딱딱딱딱 갖다가 하면서 정리하면서 작품 하나 딱딱딱 일주일에 하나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보통 집중이 아니지요. 그런데 은혜는 누가 제일 많이 받을까요? <laughs> 은혜가 받겠죠. <laughs> 저도 참 은혜를 많이 받았고, 그때 같이 일했던 그 렘넌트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이 같이 응답을 많이, 그때 일꾼을 많이 보게 되고 아이들의 특성도 보게 되고, 다그쳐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애들에게 잘하는 것만 시키는 것도 배우고, 그래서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제목이요, 천국의 그림자인 교회와 25 응답입니다. 오늘 찬양을 너무 좋은 거 선택해 주셔갖고 천국을 좀 누렸습니다. <laughs> 성탄과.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보시면 서론입니다. 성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랬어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새 가족도 있고 기존 신자들도 있고 아니면 아픈 분도 있고 아니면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도 계시고 사건이나 문제나 여러 가지 절망, 낙심, 상처받은 분들 참 많아요. 그런 분들이 사실은 교회를 오잖아요. 힘들어서 왔는데 불구하고 상처를 덧입다든지 아니면 시험에 든다든지 막 이러면 교회 오는 게 싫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런 사람들, 힘든 상황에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고민하는 사람들, 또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지 하면서 방향을 몰라서 어렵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사실은 교회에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뭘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거는 물론 우리 구역공과니까 가정에서도 아이들에게도 필요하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은 내 생각도 좋지만 내가 경험한 것도 좋지만 요즘 애들은 그게 다 라떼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염려, 근심, 상처 이런 것들을 끊어내는 방법은 사실은 예수님의 방법인데, 예수님이 그 공생애 기간에 처음 사역 시작할 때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잖아요. 막 이 돌같이 떡을 만들어라 막 이랬을 때 뭐로 하셨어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해주면요, 흑암이 꺾이고 마귀가 도망가거든요. 그래서 말씀 전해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존 신자들, 새 신자들, 낙심된 자들에게 가장 좋은 것은 말씀을 전해주는 건데, 이것이 말씀처럼 은혜되는 일이 없는데, 이것을 우리가 평상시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은혜를 받고 힘을 얻으면 그때그때 강단 메시지 가지고 또 하나님 주시는 응답 속에 들어간다면 거기서 복음화의 당위성이 보이고 당연, 필연, 절대가 나오잖아요. 그걸 가지고 답을 준다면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또 교회에서 힘을 얻고 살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 자신이 먼저 신앙생활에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오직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겠다. 그때에 진짜 필요한 거는 말씀에 내가 힘을 얻었으니 자동으로 따라오는 게 오직 기도죠. 그래서 어떤 일을 결정할 때나 움직일 때 기도하면서 우리는 움직이잖아요. 오직 기도. 그리고 그 기도할 때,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에게 오늘 성경 말씀 읽었잖아요. 오직 뭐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 받는다 했잖아요. 권능. 그게 능력이잖아요. 하나님 주신 능력, 오직 능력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따라오는 게 치유잖아요. 그러니까 그 치유 때문에 우리는 증인이 되는 거죠.
문제 많고 상처 많고 또 어려움이 있었는데 말씀 속에서 기도하다 보니까 힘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치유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 치유 증인이잖아요. 하나님 이걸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인도받다 보면은 하나님이 아, 내가 이것 때문에 문제가 갔구나 하고 답을 찾을 수 있고요. 질문을 하는 거죠. 왜 이걸 했을까? 질문하다가 보면 이제 이게 오늘 강단 메시지처럼 정시기도 속에서, 대화기도 속에서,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인도받아야 될지 방향도 이렇게 주십니다. 그래서 오직 말씀, 기도 아니면 능력, 이것이 안 되면 우리는 또 흔들릴 수밖에 없고 고민할 수밖에 없고 염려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어디서 해결할 것인가 이러다가 이제 가는 게 3단체에 걸려든다든지 이상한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이제 잘 알고 도와주는 일이 필요한데요. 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곳이 어디냐면 사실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천국의 그림자예요. 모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교회에서 이 축복을 온전하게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죠. 우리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필요한 거죠. 교회는 보좌의 축복을 전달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사람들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집에서도 예배드리는 게 좋지만 진짜 교회에 오고 가는 그 발걸음에 얼마나 흑암이 결박되고 또 사단의 역사도 있고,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고 힘이 있고 답이 있기 때문에 안 올 수 없는, 성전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큰 축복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그때 치유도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첫 번째 보시면 교회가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좀 인쇄가 잘못된 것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회는 보좌의 그림자인데 천국의 그림자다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24입니다. 그런데 25는 우리에게 없잖아요. 이걸 찾아 누리는 게 천국의 보좌의 축복인데 어디서 주느냐? 25 능력은 교회에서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해요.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필요하죠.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 이삭, 아니면 또 야곱, 또 여기 성경에 요셉이 나오고 또 세절기 광막 시대도 나오고 또 사무엘이나 다윗도 나오고 또 여기에 또 <clears throat> 다니엘도 나오고 초대교회 이렇게 쫙 나와 있어요. 여기 딱 보면요, 다 문제가 많아요. 아브라함도 집안 싸움, 조카와 싸움이 일어났죠. 또 이삭도 죽음의 위기, 자기 대신 자기가 제단에 바쳐져야 되는 위기도 있었고요. 야곱은 도망을 했죠. 형과 이렇게 좀 다툼이 있고 거짓말하고 도망자가 되고 여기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죠. 간절한 상태가 됐고, 요셉도 어렸을 때부터 어려웠고요. 광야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또 사무엘과 다윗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죠.
다니엘 역시 포로 시대에 죽음이 늘 가까이 있었고 초대교회 핍박과 고립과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요, 여기서 한 일이 있어요. 무엇을 했냐? 굉장히 어렵고 문제도 많고 염려도 많고 죽을 것 같았고 또 아프고 힘들었는데, 근데 천국의 그림자인 교회의 비밀을 누렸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창세기 13장 18절에 단을 쌓았다. 이게 교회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보좌의 능력 누리는 단을 쌓았을 때 끝난 거죠. 그리고 이삭 대신 수양을 드리는 시간표가 모리아산에서 이삭이 체험하게 됐는데 이곳 또한 교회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렸죠. 그리고 또 야곱이 도망가다가 베델에서 또 돌을 세워서 기름 붓고 여호와의 전이라고 고백했던 그 현장, 여기서 하나님께 서원을 했는데 엄청난 축복을 야곱은 누렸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많이 창세기를 통해서 봤잖아요. 요셉 역시 어렸을 때 보좌의 축복을 보았는데 이게 나중에 그렇게 엄청난 애굽에 가서 총리가 돼서 전 세계를 살리고 가문 살리는 역사로 이어졌어요. 어렸을 때 본 것이 평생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축복을 찾아 누린다면 하나님은 이렇게 큰 응답과 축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또 세절기와 성막, 광야 시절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하나님께서 성막이 보좌의 그림자임을 깨닫게 해주셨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 성막 중심으로 집들이, 그래서 제가 성막 모형을 만들어 놓은 걸 보니까 가운데 성막이 있으면 그 성막에 이렇게 가운데 그 사람들이 장막을 짓고서 살잖아요. 그 집의 출입구가 성막을 향해서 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사방. 그러니까 그 성막 중심으로 집들의 구조가 이렇게 있는 배치가 돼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대부분 왜 교회를 섬긴다고 교회 가까이 이사 오시고 막 예배 중심으로 살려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다 성막 중심의 삶이 여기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 사무엘이 또 미스바 운동을 펴고 다윗에게 전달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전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작은 거 한 가지 성전 이야기만 했는데도 다윗을 통해서는 성전 건축의 중요한 축복의 문들이 다 열렸잖아요. 그래서 그 교회의 축복인 거죠. 또 다니엘도 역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루 세 번씩 기도했는데 그게 예루살렘에 뭐가 있습니까? 성전이 있으니까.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 우리의 신앙생활이 교회를 향한 신앙생활이라면 하나님께서 최고의 응답과 축복을 주시겠죠. 힘들고 어려웠지만 항상 전에 하던 대로 정말 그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향해서 기도했던 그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지혜를 주셨죠. 그래서 답도 주시고 굉장히 큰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대교회 역시 마찬가지죠. 올바른 교회의 시작이 바로 초대교회를 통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런 부분이 너무나 중요한데 예배, 하나님께서 주신 예배 중에 주신 응답과 축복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알 수도 볼 수도 없는 그 축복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주십니다. 우리는 이걸 알기 때문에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거고 교회당을 또 굉장히 아끼는 거고, 그리고 우리는 또 교회 안에 성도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또 돕고 이렇게 베푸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평일날 여러분 성경책을 많이 읽습니까? 많이 못 보시죠? 주일날만이라도 말씀을 좀 본문도 읽어보시고 또 이렇게 빈 시간에 또 이렇게 기도도 하시면서 우리 40일 또 우리 집중기도 기간이잖아요. 기도문 한 번이라도 또 뭐 요즘 이렇게 기도 기간이라고 좋은 글을 많이 올려주시더라고요. 우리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보면 또 아, 그렇구나. 전 이렇게 또 신앙의 위인들이 아니면 사람들이 이렇게 성공을 했구나, 응답 받았구나, 막 이런 거 보면서 새롭게 또 막 기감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꾸 성전 중심, 기도 중심, 또 40일 집중기도 속에 함께 올인한다면 굉장히 중요한 12월을 우리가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확인하는 날이 바로 주일이다. 그래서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고 그렇게 눈에 안 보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치유의 축복을 또 교회에서 누리고, 교회가 그렇게 중요하고 천국의 그 그림자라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겠죠. 교회가 첫 번째는 보좌의 그림자 이렇게 설명이 됐고요. 두 번째는 교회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곳입니다. 일대지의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그 축복을 누리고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 누리는 거죠. 세 번째는 교회의 보좌의 축복을 전달하는 곳. 그래서 우리는 증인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친한 사모님이 갑자기 아파서 병원 갔더니 대장암인 거예요. 그래서 장을 75cm를 잘라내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그거를 가족들이 얘기 안 해서 그냥 암이라는 건 알았는데 어느 정도인지 몰랐다가 그냥 목사님이 다른 데 가서 예배 드리는데 동영상이 뜨니까 봤는데 자기 얘기를 하는데 자기 장이 75cm가 잘라져 되니까 혼자서 예배 드리다가 너무 놀라신 거예요. 내가 이렇다고? 네. 남편이 하는 얘기를 <laughs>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시간이 자기한테 굉장히 쇼크도 됐지만 하나님을 깊이 바라보는 어떤 시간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정리하시다가 이제 마지막에 최후의 진단은 자궁과 직장까지도 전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너무나 밝은 모습으로 항암 치료를 <laughs> 들어가셨어요.
그걸 보면서 이제 아, 본인은 하나님 앞에 살아도 천국, 죽어도 천국인데 하나님 앞에 자기는 치유의 증인이 돼야 되겠다 하면서 들어가시는데 해같이 밝은 거예요, 얼굴이. 그래가지고 아, 정말 우리는 치유의 증인으로 서는 거구나. 어렵고 힘들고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살 수도 있는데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치유의 증인이다. 그래서 이 보좌의 축복을 내가 누리고 전달하는 거다. 근데 그게 딱 저에게도 전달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세상에 화낼 것도 없고 뭐 속상할 것도 없고 아니면 또 비교의식도 없고 아니면 누구 원망할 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바라볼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 생을 평생 어떻게 인도를 받을 것인가라는 어떤 이게 생각의 정리, 마음의 정리, 오히려 제가 막 그런 생각을 하는 좋은 이런 시간표가 되더라고요. 주변에 그런 사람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오히려 저에게는 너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시간 속에 우리가 보좌의 축복을 내가 누리고 전달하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증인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요번 11월과 이런 사이에 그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우리가 이거 없으면 우리가 무엇을 소망을 삼고 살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두 번째, 보좌를 누리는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된다 하셨습니다. 이 보좌를 누리는 기도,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이 장점이 참 많잖아요. 굉장히 훌륭한 규모를 갖고 있고 삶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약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이들에게는요, 훌륭하고 돈도 많고 배경도 든든하고 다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존경하는 자리에 있어요. 국회의원들 보세요. 훌륭하잖아요. 개개인을 두고 보면은 그들의 인생을 보면요, 그냥 소홀히 볼 게 없이 공부도 잘했고 나름대로 리더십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한 가지가 부족하잖아요. 뭐죠? 영적인 거. 그죠? 영적인 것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인 거잖아요. 이게 영적 문제잖아요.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그들이 못 누려요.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오늘 일부 예배에도 우리 목사님이 보호관찰 뭐 해가지고 교도소를 갔다고 했어요. 그런데 교도소인지 뭐야, 학생을 만났는데 이 복음만은 얘기를 못하게 한다고 하잖아요. 복음만은, 이 복음은 딱 전에 사명이 복음이니까 그래서 하는 거잖아요. 그거 왜 해야겠어요, 그죠? 근데 못하게 하는 거예요.
듣기도 싫어하고 말도 못하게 하고 이런 시대잖아요. 영적 문제가 와도 이게 뭔지도 모르고 아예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사실 인간에게, 영적 존재인 인간에게 영적인 거 빼내면 뭐가 남아요? 짐승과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행동들이 짐승 같잖아요. 짐승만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기도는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과 오력을 누가 받아요? 내가 받는 것이다. 이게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사실을 알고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걸 어떻게 누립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기도로 받는 거죠. 두 번째, 또 기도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보좌의 축복 9가지 세팅이 내게 임하는 것입니다. 또 삼시대를 누리는 건데 절대 없어지지 않는 게 우리의 과거고 현재고 미래입니다. 청문회 할 때 보세요. 수십 년, 수십 년 전 것까지 끄집어내갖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잘 살아야 돼요. 그런데 절대로 안 없어집니다. 그죠? 안 없어지는 거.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게 바뀌는 거잖아요. 그리고 누리는 것이죠. 이게 보좌를 누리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393 기도 주셨는데 정말 40일 집중기도 시간에 여러분이 잠깐 하는 기도라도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린다면 우리에게는 오력을 주시고 또 시대를 바꾸는 응답도 주시고 또 나를 바꾸는 축복도 주시고, 이게 우리가 사는 길이잖아요. 천국 보좌를 누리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어야 또 남들이 봐도 아, 진짜 너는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증인이잖아요. 그 일곱 렘넌트들, 그 왕들 앞에서도 또 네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너를 구하시기에 능하셨느냐, 아니면 뭐 이렇게 봤잖아요. 보디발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봤잖아요. 이게 우리 후대들이 나가서 누릴 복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기도 하죠. 이게 보좌를 누리는 기도 속에서 나오는 응답이고 축복인 거죠. 세 번째는 이 속에서 뭐가 나와요? 치유가 나옵니다. 그래서 치유의 시작은 기도의 리듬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영적인 것은 의사가 책임질 수 없습니다. 육신적인 질병은 책임지지만 영적인 거는 의사가 책임질 수가 없어요. 몰라요. 그런데 이 치유를 받는 거예요. 영적인 치유를 받는 거예요. 그걸 우리 뭐라고 불러요? 근본적인 치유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근본적인 치유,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 기도의 리듬을 찾는 것이고, 두 번째 현장에서 이 기도를 누리는 거가 정시기도의 흐름을 따라가는 건데요. 이게 순간순간 상황 속에서 문제 속에서 우리가 기도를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묵상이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깊은 묵상으로 연결이 되고 현장에는 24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현장에서 이 리듬이 저절로 만들어진 정시기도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따라오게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중요한 답을 찾는 것이죠. 이게 이제 결국은 그 집중으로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게 타지거든요. 제가 기도 수첩 요즘 하는데 이렇게 현장 갔다가 또 뭐 이렇게 뭐 집안일 하다가 또 잠깐 손녀딸 보게 되면 보고 하다 보면 밤 12시, 11시, 11시, 12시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때서 기도 수첩 하면은 이제 새벽에 아침에 이렇게 또 새벽 기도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또 늦어지니까 늦게 늦게 보내는데 뭐 밖에서 저 아는 분이 언니야 기도 수첩 좀 저녁 9시에 좀 보내주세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지가 하지. <laughs> 그래가지고 뭐야 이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9시를 지키려니까 못 지키겠는 거예요. 너무 바쁘고 분주하고 해서 가능하면 지켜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가 나를 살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기도 수첩을 올인할 수밖에 없게끔 상황에 만들어주더라고요. 아니면 게으름도 피우고 이랬다 저랬다 할 텐데 그런 것들이 저는 저를 불편하게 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자꾸 이렇게 세워주시려고 만들어 가시는구나 이렇게 느껴지니까 전 감사한데 시간이 좀 안 돼가지고서 막 그럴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 흐름을 이렇게 따라가게 되면 나도 모르게 자꾸 이 언약과 복음 앞에 깊이 깊이 들어가고 묵상하게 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이렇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시간이 내게 주어지니까 그것이 나에게 나름대로의 전문성으로 연결을 해주시면서 인도받게 하시는데 이게 우리 후대들에게 삶 속에서 이 각인 뿌리 체질이 기도 수첩 가지고 하게 된다면 학업의 전문성이 나올 것이고 우리 청년들에게는 직장에서의 전문성이 나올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자신도 모르게 전달되어지는 응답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서밋의 치유 서밋의 증인인 거죠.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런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날 나도 모르게 기도 24가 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응답인 거죠. 나도 모르게 내 생각과 또 마음이 치유가 되고 또 뇌와 영혼 속에 담기는 거죠. 그러면 보좌와 연결돼서 치유의 능력이 생기는 것이죠. 이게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데, 아, 우리는 천국 그림자인 교회에 주시는 응답이 뭐냐면 교회를 알아야 되고 또 보좌를 누리는 기도를 알아야 되고 참된 치유의 축복을 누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응답과 축복이 있는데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천국 보좌의 그림자 교회의 축복을 누리면서 세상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축복은 그 내가 갖고 있는 업과 전문성 이런 것들이 세계화되는 응답, 세계 살리는 축복으로 연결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강단에서 전도 선교에 대한 비전을 그 일상생활 속에서 또 재앙 속에서 또 사건 속에서 교회에서 찾으라고 하셨잖아요. 그 비전이 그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불신자 전도를 해야 되는데 보디발이 요셉을 보고 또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런 고백이 우리 청년에게, 렘넌트에게, 우리 산업인들에게, 또 우리 모든 중직자들에게 주실 응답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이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 부자의 축복은 그 천국의 그림자인 교회의 비밀 누리는 우리에게 주실 축복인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사실적으로 평생 이 축복과 응답을 누려야겠습니다. 어제 그제 금요일부터 중직자 있었죠? <laughs> 있었죠? 그 중대원 있었죠? 근데 거기서 주신 메시지 중에 가장 가슴에 담긴 게 평생 성전을 놓고 기도하라 하셨잖아요. 평생 성전. 그래서 정말 이것을 준비하고 기도하는 저희들, 진짜 파수꾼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의 그림자 그 모형, 정말 교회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교회에서 주시는 말씀, 기도, 전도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찾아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안에 절대 망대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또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의 축복, 이 절대 내용을 가지고 또 절대 제자의 축복을 누리게 소원하오니 정말 복음 가지고 가는 현장마다 기도 속에서 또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응답 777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